진혜리.
너 최신상 싫어! 어, 이거 너란 말이야, 싫어!
어... 이상한 꿈도 다 꿨네. 왜 하필 그 녀석이 꿈에 나타나서 방해라는 거야? 오빠한테 할 얘기가 많았는데. 어? 어? 오빠.
어, 어? 응?
우정수, 우리 함께 승마하러 안 갈래?
아, 미안한데 난 지금 편지를 막 붙이러 나가려던 참이라서 혼자 갔다 와.
또 그 해리란 친구한테 편지 쓴 거야?
음. <laughs>
날마다 편지를 써보내도 답장 한 통 안 오는데 그런 편지는 뭐하려고 자꾸 쓴담?
답장을 받고 싶어서 편지를 쓰는 건 아니니까.
아...
어, 아, 이리 줘, 마리에. 음, 어, 어, 에? 어, 놀리지 말고 편지 어서 줘.
이 편지를 돌려받고 싶으면 나를 한번 붙잡아봐.
음, 이리 내놓으라니까.
싫어.
에. 헤짜! 에, 에, 에.
메로.
음, 에, 자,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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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어, 어. 장난 그만하고 어서 문 열어줘, 마리에.
미안해. 자물쇠가 고장난 것 같은데. 수리할 사람을 불러올 테니까 잠깐만 거기서 기다려줘. 방금 쓴 편지는 우편 담당 장관한테 직접 전해줄 테니까 아무 걱정하지 말고 알았지? 답장이 오지 않는다고 해서 설마 편지가 제대로 붙여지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건 물론 아니겠지?
어?
왜 그래, 해리야?
시계가 멈춰버렸어. 오빠한테 좋지 않은 일이라도 생긴 거 아닐까?
이 쓸데없는 걱정하지 마. 아니야. 그런 일이 왜 일어나니?
그렇지만 벌써 일주일도 넘게 오빠한테서 편지가 안 오고 있잖아.
오빤 원래 편지 쓰는 거 안 좋아하잖아. 아니면 바빠서 그렇겠지.
응.
겨우 그깟 일 가지고 힘내!
어!
너 정말 일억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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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안, 미안해. 어, 나의 사랑.
아이고, 저것도 시냐?
아, 나의 사랑.
아이고.
어, 나의 사랑. 어, 어, 어,
<coughs> 자, 다음은 최수창. 일어나서 네가 쓴 시를 한번 읽어보도록.
네.
최수창 멋있다.
최수창, 그 시에 나오는 슬픈 소녀가 실제로 있는 소녀인가?
네. 전 언제까지고 그 애를 기다릴 겁니다.
어,
어, 아, 참, 쟤는 우리 사이의 일을 저렇게 다른 사람들한테까지 다 말해버리면 어떡해?
우정수, 빨리 와, 빨리!
너무 빨리 달리면 위험하단 말이야.
우리 누가 빠른지 시합해볼까? 이리 와!
자!
생각보다도 굉장히 잘 타는데? 하지만 말에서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
내가 그렇게 걱정된다면 그쪽에서 속도를 좀 늦추는 게 어때?
<laughs> 지금 겁이 나서 그러는 거니?
내가 겁나는 게 아니라 마리아가 다칠까봐 걱정돼서 그런단 말이야.
야, 신난다. 우정수가 날 걱정해주다니 기분 좋은데? 하지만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리 와!
달리고 싶으면 혼자서 달려. 난 천천히 뒤따라갈 테니까.
음. 음. 어, 무슨 일이야? 아, 자! 네. 어. 에, 마리에! 정신 차려. 마리에! 마리에!
어,
이제 정신이 드니?
어떻게, 내가 어떻게 된 거야?
말에서 떨어져서 정신을 잃었던 거야.
뭐? 정말?
어, 어, 어디 아프니?
아! 어, 다리가
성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숲속에 있는 호수로 데려가줘.
숲속의 호수?
어, 어떤 상처라도 다 낫게 해준다는 그런 전설의 호수가 있어.
<laughs> 그런 건 미신일 뿐이라고. 자, 어서 돌아가서 의사한테 진찰부터 받아보자.
어, 어, 점점 더 많이 아파. 제발, 제발 그 호수로.
음.
오, 초점을 잃은 저 눈빛, 저 눈빛이 바로 텔레파시를 보내고 있다는 증거가 될 수도 있어.
멍하니 앉아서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하고 있니?
아, 웬일이야?
지난번 공원에서 말이야. 그땐 내가 잘못했어.
어,
그 일 사과하고 싶어서 찾아온 거야. 잘못했어, 용서해줘.
아, 아, 어, 신수창, 이것도 너 때문에. 어, 어,
어, 이상하네.
아, 아, 유리야, 몇 천이? 아, 쟤 어디 가는 거야?
화장실에 가나?
발 아픈 건 좀 어떠니?
응, 많이 좋아졌어.
그래? 다행이구나.
넌 정말 좋은 애야. 게다가 운동도 잘하고 또 머리도 좋고.
어.
바닷가에서 널 처음 봤을 때 난 운명이라는 걸 생각했어.
어...
마리아님, 성으로 돌아가십시오. 오후 수업 시간이 벌써 많이 지났습니다. 어서요.
어.
해리야, 무슨 일 있어?
그럼
잠깐! 해리한테 어떻게 한 거야?
정말 이상한데? 내가 여기 있다는 걸 도대체 어떻게 알았지?
어...
어, 아까 거기서 뭐 했었니?
아무것도 안 했어.
근데 왜 분위기가 그렇게 이상했어? 해리, 너 혹시 수창이 걔?
어? 무슨 소리니? 별소리 다 듣겠다.
편지 왔어?
진짜 정수 오빠 편지 쓰기 싫어하는 건 알아줘야 돼.
여보, 어서 내 곁으로 돌아와줘요. 와서 당신의 손으로 사랑의 도시락 좀 싸줘요. 그렇지! 보영 씨에게 방이 네 개 있고 베란다가 넓은 새 아파트를 선물하고 옛날처럼 보영 씨와 다시 행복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무슨 일이 있어도 그 애들이 숨기고 있는 공간이동의 비밀을 비디오 카메라를 찍어야만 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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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응? 아니, 존경하는 방정식 선생님, 저는 선생님과 마찬가지로 초능력의 존재를 믿는 선생님의 동지입니다. 선생님께서 늘 감시하시는 진유리와 해리가 초능력의 소유자라는 것도 저 역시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드리는 말씀인데 이렇게 해보는 게 어떨까요? 두 사람이 가진 힘은 그 둘이 쌍둥이라는 사실에 있지 않을까요? 두 사람을 같은 장소에 있게 하고 문을 잠궈버리면 공간이동의 현장을 포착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어, 대체 반지를 어디서 잃어버렸을까?
집을 한 번 더 뒤져보자, 우리 둘이. 정수 오빠 편지야?
아, 반지 주운 사람이 보냈어. 반지를 직접 전달해주고 싶어서 찾아왔는데 집에 없길래 그냥 간다면서 지금 공원으로 나오래.
근데 왜 하필 이런 데서 보자는 거지? 누굴까?
몰라.
아무도 없잖아.
이상하네. 틀림없이 여기서 기다리고 있겠다고 했는데.
<coughs> 아이봐, 너희들 이거 한번 태워줄까?
어, 어,
공짜로 말이다.
네, 그거 정말이세요, 아저씨? 야호!
어 유리야.
어때서 그래? 저 위에서 하늘에다 대고 야, 이 바보 멍청아 하고 외치면은 기분도 후련해질 거 아니야. 어?
<laughs> 맞아. 편지 한 장 안 보내는 바보 멍청이.
그래, 영국에까지 들릴 만큼 큰 소리로 외치는 거야.
<laughs> 그럼 오빠가 깜짝 놀라서 편지 쓸 거야, 그치? <laughs>
해리야, 최수창 걔 말이야. 우리 비밀 다 알고 있는 것 같지 않니?
뭐?
음, 어제 화학실에서도 꼭 우리 비밀을 다 알고 있는 것처럼 말했잖아.
그딴에 신경 쓸 거 없어. 괜히 이상한 말만 해가지고 잘 보이려고 그러는 것뿐이니까.
그럼 다행이지만.
어?
저쯤에서 세워볼까?
어, 어떻게 된 거야?
고장났나?
어? 저 사람 지금 뭐 하는 거야? 카메라로 우리를 찍고 있어.
어, 방정식 선생님?
어, 우릴 여기다 가둬놓고 공간 이동을 시키려는 거야.
해리야, 내려가자!
어? 유리야! 잠깐만, 유리야!
아, 아니, 공간이동은?
방정식 선생님 진짜 이러실 거예요?
어? 어? 무슨 말인지 난 모르겠는데.
시치미 뗀다고 누가 모를 줄 아세요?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어?
어, 글쎄, 아, 난 무슨 말인지 통... 어,
어? 어?
최수창!
최수창?
어,
이건...
그건 해리 반지야.
맞았어. 이건 다 방정식 선생님이 꾸민 연극이야.
아! 어? 어, 해리야! 어, 유리야! 조금만 참아, 해리야. 내가 갈게!
오빠, 나 좀 도와줘. 발을 자꾸만 저려와.
아, 조금만 참아, 조금만! 아, 해리야!
유리야!
아, 조금 더!
어, 안 돼, 힘이 없어.
다리를 조금만 더 뻗어봐! 아, 조금만 더!
어,
해리야, 힘내! 아, 해리야!
이거 네 거지? 다친 데는 없니?
최수창! 어떻게 된 거야?
너희들은 너희들하고 같은 종류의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한 번이라도 본 적이 있니?
같은 종류의 힘?
나도 너희랑 같은 사람이야. 너희들처럼 나도 초능력을 가지고 있어.
어?